열두 번째 십이 장 연약하나 강한 자. 제목이 중요합니다. 연약하나 강한 자. 사도 바울은 두 가지의 환상과 계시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가 너는 나의 택한 그릇이다, 이방의 그릇이다 라고 했을 때 그는 굉장히 고민스러웠습니다. 빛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끊임없이 교회를 핍박했었고 그 성령 충만한 얼굴이 천사와 같은 자, 그를 돌로 쳐서 죽게 만들었어요. 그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쫙 들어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단 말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그 인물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스데반 집사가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까지 많은 그런 선지자들을 내 조상들이 다 죽이지 않았느냐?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의인으로서 선지자로서 왔는데 그 예수님을 너희가 죽였도다. 얼마나 마음이 찔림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막 스데반 집사를 죽인 것인데 나중에 빛 가운데 예수님 만나니까 스데반 집사의 말이 다 맞거든요. 야, 내가 어두웠구나. 내가 정말 몰랐구나. 무지했구나. 그래서 그가 자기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이제 그 이방으로 나가야 되는데 혈육 가운데 의논하지 아니하고 먼저 된 사도들과 상의하지 아니하고 그가 간 곳이 어디냐? 바로 곧 아라비아 광야입니다. 시내산 영광스러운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부르심을 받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혼자서 그 수백만이나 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낼 수 있단 말입니까? 바로왕 앞에 가서 내 백성들을, 이 백성들을 내놔라. 우리가 광야로 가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야, 지팡이 하나 만들고 그냥 그 바로왕 앞에 가서 담대하게 선포했었던 그런 그 모세.
그 모세를 생각하면서 그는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 있었어요. 그 삼 년 동안 있었게 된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냐? 그가 왜 그 광야에서 삼 년 동안 있어야 됐을까요? 이방인의 사도는 빨리 가서 이방인들에게 자기가 죄인이었었는데 하나님께 용서를, 용서를 받았어요. 그 용서, 그 긍휼하심, 그 사랑을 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삼 년 동안 가슴에 하, 나는 정말 칠삭동이보다도 못한 그렇게 지혜롭고 똑똑하고 비전이 있고 율법학자였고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자기 출세가 그냥 뭐 그 당시에 산헤드린 회원이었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만큼 출세가 빨랐습니다. 사도 바울. 특별한 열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런 것들이 다 헛거, 모든 것이 다 거짓된 것이고, 이것을 깨닫고서 모세가 그 하나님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에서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그도 여태까지 살아왔었던 모든 그 인생의 경륜을 다 내려놓고 벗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모세가 경험했었던, 모세가 목격했었던 떨기나무, 아무런 쓸모도 없는 그 가운데 불이 계속 불타고 있는 거예요. 야, 떨기나무 나구나. 모세가 느꼈던 것을 사도 바울이 느끼면서 환상을 보는 것이죠. 모세의 환상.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의 말씀. 말씀을 아는데 계시가 없었어요. 드러나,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삼 년 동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깨닫고 삼 년 동안 마음이 그냥 막 불타올랐던 그런 그 환상과 계시. 두 번째는요, 그가 셋째 하늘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사람이 말로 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보고 왔어요.
자, 그것을 우리가 한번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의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스데반 집사를 자기가 돌로 쳐서 죽긴 완전히 죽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도 루스드라에서 막 예수님 똑같이요. 구약의 모든 말씀이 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막, 막 하니까 자기가 이를 갈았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를 갈면서 막 돌로 쳐서 그래서 죽었어요. 그래서 성 바깥에서 장례를 치렀었던 바울. 근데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셨어요. 살려주셔가지고 지금 십사 년 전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돌에 맞았다. 멍든 정도가 아니라 막 얼굴이 깨지고 머리통이 깨지고 갈비뼈가 부러지고 부러진데 또 부러 그냥 내 돌을 맞으니까 또 부러지고 또 부러지고. 자, 그런 몸이 다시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은 전능자십니다. 그러면서 그때 하늘의 삼층천을 보고 낙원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사람의 말로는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기가 막힌 것을 보고 왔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어떠한 고난과 아픔과 죽음과 적신이 온다 하더라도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말씀으로 믿음으로 우리 환상과 계시를 볼 수 있는 눈을 하나님이 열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 연약하나 강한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몸에 가시가 있었으나 복음 전도에 불타올랐어요. 몸에 가시는 안질이 있거나 간질이 있거나 뭐 곱추라기도 하고 하여튼 눈으로 볼 때, 대면에서 볼 때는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막 말도 어눌하고. 응? 근데 글로는 굉장히 무게가 있고 글로 읽을 때는 야, 깨닫게 되고. 그래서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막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가시 좀 빼달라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약할 때 강함 되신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것이 있죠. 약할 때 강함 되시는구나. 내가 약할 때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구나. 많은 은사가 있었어요. 정말 사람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다른 사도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풍성한 지식이 있었어요. 말만 하게 되면 막 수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펑펑펑 막 폭포수같이 쏟아지고 그러한 입술, 그러한 지식, 지혜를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교만하기 쉽겠습니까? 그 셋째 하늘까지 보고 왔는데 얼마나 자고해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시를 주신 것이죠. 저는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보면 얍복 나루에 두 아내를 보내고 그 여종도 두 여종도 보내고 아들 열한 명, 딸 다 보내는 거예요. 두 떼나 이루는 그 많은 짐승들을 다 얍복강 나루 다 건너가게 하고 혼자서 남아서 이제 형 에서의 눈을 피해서 도망왔는데 그 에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에서가 나를 죽이면 난 어떻게 되나. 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 그냥 다 먼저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예물도 준비해서 보내고, 그래서 형이 그 예물을 보고서 마음이 좀 녹아지고 풀어져서 자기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은 거죠. 자, 그런 가운데 홀로 남아서 막 그 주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의지하는데 한 사람이 딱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한 사람이 뭔가 천사 비슷하고 뭔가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그 사람을 부여잡았습니다.
나를 축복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씨름을 하게 된 거죠. 밤새도록 씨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입니다. 너는 이제 다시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은요, 민족을 얘기하는 것이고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야곱에게, 지금 죽게 된 그 야곱에게 내가 나라고 내가 족속이다. 어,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우리 조부 할아버지에게 약속하셨던 그 말씀의 내용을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야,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해가 떠올랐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때까지 하나님은 창세기 이십팔 장에 그가 떠날 때 하셨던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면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천군 천사를 통해서 그를 보호하셨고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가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을 통해서도 주님 의지하고 신뢰하고 말씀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두 번째는요, 많은 굴욕을 당했으나 강했습니다. 뭐 강할 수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이. 아직 인간의 모습으로는 너무너무 참 비참할 정도로 연약한데, 그런데 그 모습이 강했다는 거예요. 그 강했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팔 절, 십일 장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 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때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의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십칠 절까지. 자, 많은 선지자들이 그랬어요. 돌에 맞기도 하고 감금되기도 하고 그냥 죽기도 하고 막 굶주리기도 하고 갇히기도 하고 그 그랬던 그 모습대로 예수님도 그러셨고 사도 바울도 그러신 거예요. 이런 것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아, 다 그래왔구나. 그러면서 강해지는 거죠. 복음의 능력으로 내가 새로운 힘을 얻고 그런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소망이고 기쁨이고 생명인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런 내가 굶주리고 있습니까? 내가 경제가 어렵습니까? 몸이 좀 아픕니까? 그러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내 환경의 조건이 안 맞는데 그런 가운데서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생명력, 이것이 나로 하여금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었어요? 말이 어눌합니까? 학식이 없습니까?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나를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형의 눈을 피해서 이제 어머니 리브가의 말을 듣고 밧단아람으로 막 걸음아라, 걸음아 나 살려라고 막 피신 간 가운데 어느 한 곳에서 쓰러졌어요. 몇 시간 동안 달려왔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 돌을 베개로 삼아서 이렇게 잠들었는데 어, 막 꿈에 사닥다리가 쫙 올라가고 거기에 천사가 와르락 내리락 거리는 거예요. 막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쫙 들렸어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다. 너 누운 땅을 내가 네게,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돌아오기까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자, 이 말씀을 받았던 그러한 그 야곱, 물론 뭐 말씀을 의지하셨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다면요, 야곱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한번 찾아가 봅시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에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곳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음. 여러분, 어떠한 굴욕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짓밟힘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한다 하더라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나가는 만큼 내가 믿음을 잃지 않고 그 어려울수록 더 굳건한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는 이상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갈 곳은 하늘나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다 마련해 놓으시고 이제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영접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에 있는 한 어떠한 굴욕이 있어도 참아낼 수 있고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연약한 문제 속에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삼십이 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어요. 야곱에게. 예? 그리고 삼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의 군대가 갑자기 야곱에게 딱 나타나서 보여주는 거예요. 돌아갈 때, 돌아갈 때. 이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마지막 천국으로 돌아갈 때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셔서 지켜주시고 말씀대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에 더 굳건한 어떠한 굴욕, 어떠한 환난 속에 짓밟힘을 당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굽히지 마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많은 염려가 있었으나 강했다. 많은 염려가 무엇인가? 십이 장 이십팔 절 시, 십이 장 이십팔 절 시, 아, 십구 장 이십팔 절. 예, 십구 장 이십팔 절. 시작. 네, 그 외 십일 장 이십팔 절. 이 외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교회를 수없이 많은 곳에 세웠지만은 사도 바울이 염려하는 것은 자기가 몸이 상하고 죽게 되어졌고 고난받고 굴욕받고 이것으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눌리는 것이 뭐냐면 교회를 향해서 거짓 선지자, 거짓 지도자들이 인간의 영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막 변질되게 하고 타락시킨다는 거예요. 타락시키. 인간은 인간으로는 선지자 노릇, 선지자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선지자 노릇은 할 수 있죠. 노릇. 여러분, 선지자는 정확한 말씀을 선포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지키도록 훈련시키는 것이죠. 강력하게. 이 마지막 때는 그럴 거예요. 계시록에 보면 선지자의 내용이 얼마나 강력하게, 그래서 선지자들이 전한 복음 이대로 주님은 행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용기와 확신을 더 가지고 교회를 향한 염려가 있는데 이것마저 내버리는 거예요. 왜? 자기 마음을 알고 교회 문제를 알고 계신 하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각 사람의 마음을 다 변화시키고 치료시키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요, 일곱 뿔이 있고 일곱 눈이 있는 일곱 영으로 역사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시작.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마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자, 그 다음에 육 절 말씀, 육 절의 말씀이 그게 나오는 거예요. 일곱 뿔과 일곱 눈과 일곱 영을 하나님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시는 예수님은 전능자십니다. 창조주십니다. 전능자의 손길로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셔요. 그분이 우리를 치료하시고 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신랑이 되십니다. 그분과 함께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 정말 우리가 깨어있다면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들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우리 오직 예수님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오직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님 인도.